자, 삼백육십오 번 수업할게요. 자, 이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야. K일 때 X야 K. K일 때 이때 값은 얼마예요? 에프엑스가 이엑스니까 K일 때 이의 K겠죠? 여기는 이의 K. 그 다음 여기가 K 더하기 일일 때 K 더하기 일일 때는 여기가 얼마예요? K 더하기 일일 때는 이의 K 더하기 일이에요. 이렇게 삼각형이거든요. 그럼 K 더하기 일에서 K까지니까 여기는 얼마? 일. 여기는 이의 K 더하기 일에서 이의 K를 빼면 되죠. 얘가 이 곱하기 이의 K에서 이의 K를 빼면 이의 K죠. 세로는 이의 K, 가로는 일. 넓이는, 즉 에스케이는 왜 너무 쉽다. 일 곱하기 이의 K 나누기 이니까 이의 K 마이너스 일이겠죠. 에스일은 K에다가 일을 넣으니까 이의 영승 곱하기 이의 일승 곱하기 이의 이승 땡땡땡 얼마를 넣어? 십을 넣으면 이의 구승까지. 위의 길이는 뭐가 돼? 합이 되죠. 일부터 구까지의 합은 이렇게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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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 더하기 오니까 답은 사십오. 사십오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다음 문제 할게요. 또 난이도가 앞에 비해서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삼백육십육, 삼백육십육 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프엑스가 있고 지엑스가 있는데 x가 삼일 때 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만나죠. 그럼 삼을 집어넣으면 a의 삼 마이너스 m은 a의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m인데 여기가 삼이 되겠죠. 다시 a의 삼 마이너스 m은 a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m 이렇게 되겠죠.
그럼 첫 번째, 밑에가 에이에이로 같잖아. 그러면 여기 뭐 삼 마이너스 m equal 마이너스 삼 플러스 m. 마이너스 m이 넘어가면 이엠은 육. 이로 나누면 m은 얼마? 삼. m이 삼이죠. 일단 m을 구했고, 자, m이 삼이면 피큐의 길이는 이분의 삼이래요. 그럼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처음에 여기는 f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a에 이 마이너스 m이 삼이니까 a에 마이너스 일이고, 이를 여기에다가 집어넣으면 a분의 일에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a분의 일에 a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승이라서 a죠. a와 a분의 일이죠. 여기는 a고 여기는 a분의 일. 그래서 a 빼기 a분의 일은 얼마? 이분의 삼. 양쪽에 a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삼에이. a를 곱하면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이는 삼에이. 그럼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이는 영. 그럼 이에이 a 이, 일 마이너스 플러스 이에이 더하기 일 a 마이너스 이는 영. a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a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a가 영보다 크다 했으므로 이죠. 이, 삼은 육. 삼백육십육 번에 육입니다. 삼백육십칠 번. 자, 정의역이 실수 전체의 집합이고 치역이 양의 실수의 전체의 집합에서 임의의 함수 에이비에 대해서 에프에이비는 에프비의 A승 만족시킨다. 그럼 에프일이 육십사일 때 방정식을 해를 구하시오. 자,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일이 얼마래? 육십사래요. 음흠. 일단 에프엑스가 있는데 일일 때 육십사를 지나간대요. 그러면 b에다가 일을 넣으면 에프에이는 에프일의 A승이 되겠죠. 에프일이 얼만데? b에다가 일을 넣은 거야. 에프에이는 에프일의 육십 에이승이죠. 에프일이 육십사라고 했으니까 아하, 에프에이는 육십사의 A승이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드디어 이제 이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육십사의 이분의 일 곱하기, 그 다음 f에 삼분의 x를 넣으면 육십사의 삼분의 x 빼기 육십사에 얼마를 넣어야 돼요? 육분의 x를 넣으면 육분의 x 이렇게 되겠죠?
는 영이니까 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위에 끼리 더하니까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x는 얼마? 육분의 x. 넘어가면 육분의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육 곱하면 x는 마이너스 삼. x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네요. x는 마이너스 삼. 앞에 게 어려워서 그렇지 뒤에는 속도가 나죠. 네, 다음 문제 삼백육십팔. 삼백육십팔. 곡선은 삼의 x, 삼의 x 마이너스 이, x는 k. 여기다가 k를 집어넣으면 이 높이는 얼마예요? 삼의 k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삼의 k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는 이 x좌표는 삼의 k 마이너스 이가 얼마야? 삼의 x가 돼야 되니까 이 x는 k 마이너스 이죠. 여기 좌표는 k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가로는 이만큼은 k에서 k 마이너스 이를 빼면 얼마? 이죠. 가로는 이. 세로는 얼마? 삼의 k 마이너스 이가 세로죠. 일단 넓이는 삼의 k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나누기 이니까 이게 넓이네요. 이 넓이가 이게 에스케이야. 이 에스케이 곱하기 삼의 에스케이 더하기 일이니까 k 마이너스 일이죠. 이게 뭐보다 크다? 에스 십. 이게 지금 에스케이인데 여기다가 십을 넣으면 삼의 팔 승보다 크다. 그럼 두 개끼리 더하면 삼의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은 삼의 팔보다 크다. 넘어가면 이 케이는 십일보다 크다. 케이는 이분의 십일보다 크다. 케이는 이분의 십일보다 크다. 최, 최소니까 케이는 얼마? 육이 되겠죠? 육. 다음 문제 삼백육십구. 자, 이엑스를 뭐로 두자? 이엑스를 t로 치환. 그리고 t는 항상 영보다 크다. 근데 중요한 건 이의 x, 여기 이, 이, 이를 다 씌워보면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은 이분의 일보다 이의 x는 이의 영 승은 일이죠. 즉 t는 이분의 일에서 일 사이, t는 이분의 일에서 일 사이. 그럼 대입하면 t제곱 플러스 에이티 더하기 b가 영보다 작은데 그 t의 해는 이분의 일이랑 일이죠. 해가 이분의 일이랑 일이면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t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죠. 그럼 전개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티 더하기 이분의 일이죠. 그럼 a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
b는 얼마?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b는 이분의 일. 그걸 저기다가 이제 대입을 해야겠죠? 대입을 하면 또 여기서는 얼마? 이분의 일 x를 a로 치환. 그러면 대입하면 얼마? a제곱 플러스 삼 에이의 a 더하기 사 비는 영보다 작다. 근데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구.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넣으면 플러스 이. 이를 곱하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사는 영보다 작다. 그럼 이 에이 에이 사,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작다. a는 이분의 일에서 a는 사. A가 아까 얼마였어요? 이분의 일의 x를 a라 잡았죠? 이분의 일의 x는 이분의 일의 일보다 크고 뭐예요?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죠. 사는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니까. 그리고 위에는 x는 이거, 이거가 부호가 반대로죠. 왜냐면 영과 일 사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답이 되겠죠? 삼백칠십. 뒤에가 신나게 잘 되죠? 난이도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이, 삼 등급 문제입니다. 열 마리 세균이 있는데 한 시간마다 수가 세 배. 얘는 일단 십 곱하기 삼의 t시간이겠죠? B는 구십이 있는데 두 시간마다니까 두 시간마다 세 배니까 뭐예요? 삼의 이분의 t겠죠. 그래서 t가 얘는 일이 되면 세 배, 이가 되면 아홉 배인데 얘는 두 시간이 되어야 세 배거든. 그래서 이분의 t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여기 이게 관건입니다. 이 식을 못 세워서 다 틀리는 거예요. 쉬워요. 이 합이 두 개를 더했더니 얼마? 일육이공. 그럼 영, 영 날려주고 날려주고. 그럼 여기는 삼의 t를 삼의 t 더하기 삼의 이분의 t 더하기 이가 백육십이. 백육십이는 이 곱하기 삼의 사승이 되겠죠? 음. 자, 삼의 이분의 t를 a로 치환하자. 그럼 여기는 a제곱 더하기 구 에이, a제곱 더하기 구 에이 마이너스 백육십이었죠? 이건 괜히 했네. 는 영보다 크나 같다.
자, 아, 아, 잘했네. 그럼 여기는 이십칠, 육 약하고 구, 이, 십팔, 이십칠 되네. A 더하기 이십칠, A 빼기 십팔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A는 십팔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마이너스 이십칠보다 작은데 얘는 영보다 크니까 십팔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러면 최소 t는 뭐예요? t는 만약에 음, 양쪽을 제곱을 해주면 제곱을 해주면 얼마? 삼의 t는 십팔의 제곱, 십팔의 제곱은 팔, 팔, 육십사, 삼백이십사. 삼의 t가 삼백이십사보다 클 경우 삼의 오승이 이백사십삼이고 삼의 육승이 칠백이십구죠? 아닌데 잠깐만. 삼의 이분의 t가 십팔보다 응? 삼의 이분의 t가 a, a 제곱 더하기 구 에이 마이너스 백육십이. 그럼 a 더하기 이십칠? 아, 이거는 삼의 오승인데 여기가 계산이 틀렸네. 음, 얘는 구 곱하기 십팔. 오케이. 그럼 얼마? 다시 a제곱 플러스 구 에이 마이너스 십팔 곱하기 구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a 더하기 십팔, a 마이너스 구. 그래서 a는 구보다 커야 돼요. 십팔이 아니라. 쏘리. 계산 실수를 했어요. 삼의 다섯 제곱을 해버렸어. 그래서 여기서도 십팔이 아니라 여기 얼마? 구. 그럼 t는 얼마? 사가 되면 삼의 제곱은 구가 되겠죠. 최소 몇 시간? 네 시간이 지나면 되겠죠. 삼백칠십 번에 사 번이 됩니다.